이번에 해볼 거는 TreeHouse 내용입니다. 이전에 아발란체 관련해서 영상을 한번 찍었었고요. 이번에 나온 거는 TreeHouse에 있는 tETH가 Base로 체인을 확장한다고 해서 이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블로그 들어가서 봐주면은 이 개월 동안 진행되는 캠페인입니다. 이더리움 체인에 있는 tETH를 Base로 bridge를 하면은 야구 글러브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배지는 한정판 배지고요. 나중에 배지를 기준으로 airdrop을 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수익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받아놓는다 생각하시고, 홈런 buff라고 해서 백 퍼센트 Nuts boost를 받는 buff를 받게 됩니다. 영 점 영영이 tETH만큼 bridge를 하면은 오백 Nuts를 준다고 합니다. 이 영상의 핵심 목표가 오백 Nuts를 받는 거고요. 제가 TreeHouse의 Nuts를 주마다 계속 받고 있는데 밸런스가 삼천칠백 달러 정도 됩니다. 아발란체가 오를 때는 가격이 올라가고 하는데 육천 달러 정도까지 갔다가 지금 현재 삼천칠백 달러인데 저 정도 금액을 예치를 했을 때 주마다 백 포인트를 받아요. 아발란체라서 가격 대비 포인트가 적긴 한데 그래도 주마다 백 포인트 받는 거 대비 영 점 영영이 이더만큼 bridge를 하면은 오백 Nuts를 받는 게 굉장히 가성비가 좋습니다. 영 점 영영이 이더는 현재 한 팔십에서 구십 달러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이 정도 금액은 한번 bridge해서 Nuts를 farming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전에 아발란체 했을 때처럼 Balancer pool에다가 유동성을 제공을 하면은 백 퍼센트의 buff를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작업을 해보려고 하고요. Nuts랑 buff랑 배지를 같이 받는 작업입니다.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tETH를 얻어야 되고요. tETH를 얻기 위해서 이더리움을 tETH로 전환을 해줍니다. 영 점 일삼 개 오백 달러치 정도 swap을 해서 tETH를 영 점 일 개 가져가려고 하고 있고요. 가스비 일 달러 정도 나가네요. 이렇게 tETH를 획득을 했습니다. 포트폴리오 와서 보면은 잔고랑 개수 나와 있고요. bridge로 와서 이더리움에 있는 tETH를 Base로 넘겨줍니다. 갖고 있는 것만큼 다 넘겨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send 눌러주시고요. 수수료가 일 달러 정도 나가네요. 이렇게 하면은 bridge가 시작이 됐고요. bridge 시간이 이십 분 정도 된다고 하니까 이십 분 뒤에 다시 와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이십 분이 다 지나고 transfer complete까지 떴고요. 포트폴리오 와서 보면은 tETH가 Base 체인에 넘어온 걸 볼 수 있습니다. Go Nuts로 와서 보면은 baseball glove라고 배지가 나와 있고요. 아래쪽에 buff 보면은 홈런볼이라고 해서 홈런볼 buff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tETH랑 더블유에스티 이더 Balancer에 넣어서 boost 받으면 되는데요. Balanced로 넘어와서 add liquidity 하려고 보니까 더블유에스티 이더가 없습니다. tETH는 Base에 준비가 되었는데 더블유에스티 이더가 없기 때문에 유니스왑에서 Base 체인에 있는 이더리움을 더블유에스티 이더리움으로 swap을 해주겠습니다. swap이 완료됐고 풀 와서 보니까 체크가 됐고요. Next로 이더리움을 예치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묶어주고요. 더블유에스티 이더랑 tETHer Base 체인에서 묶었습니다. 포트폴리오 와서 보면은 DeFi의 Balancer Base 체인에서 tETH랑 더블유에스티 이더 묶인 거 가격이랑 수량 나와 있고요. 이렇게 되면은 buff로 이백 퍼센트를 받고 Nuts가 캐집니다. 이렇게 예측까지 마무리를 했고요. 이번 이벤트가 배지랑 buff랑 Nuts 같이 받는 거기 때문에 아직 TreeHouse를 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초기 진입하기용으로 오백 Nuts 받는 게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TreeHouse 시즌 투 farming 기간 진행 중인데 이 기간 끝나면은 트리가 또 airdrop이 되는 상황이니까 미션에 나와 있는 영 점 영이 tEther 정도는 bridge를 해서 Nuts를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관심 있으신 분들은 TreeHouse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